어젯밤 서울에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뜻밖의 사건이 펼쳐졌습니다. 그 장소는 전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인기 가요 경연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녹화 현장이었습니다. 국민이 사랑하는 엠씨 김성준의 건강 상태는 한동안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아왔는데 그는 이 프로그램의 기둥이자 베테랑 호스트입니다. 그의 건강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모든 아티스트, 제작 스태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성준 자신이 보여준 흔들림 없는 전문성 덕분에 녹화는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녹화는 계획보다 한 시간 일찍 마무리되었는데 이는 모든 참여자들에게 반가운 놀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더 큰 놀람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녹화가 마무리되어 가는 때 엠씨 김성주는 예상치 못한 행동으로 갑자기 그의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퇴장은 스튜디오 스태프와 게스트들 사이에서 소동을 일으켰고 그들은 이 같은 예상치 못한 사건이 어떤 이유로 발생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이 사건은 재능 있는 가수 임영웅이 미니 인터뷰를 진행하는 중에 발생했습니다. 무대에 투영되는 조명 아래 엠씨 김성주는 녹화를 중단하라고 요청하고 임영웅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엠씨 김성준이 배경에 서 있는 무대 위에서 임영웅은 인터뷰를 진행하다가 그를 사랑하는 엠씨가 마이크를 들고 무대를 내려와 자신을 향해 걸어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갑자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움직임으로 성준은 마이크를 임영웅에게 건네고 그에게 그날부터 쇼를 주최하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사건에 무대 위 아래의 관객들은 모두 충격과 믿을 수 없는 상태에 빠졌습니다. 임영웅은 이것이 대본에 있는 시나리오가 아니라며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엠씨 김성주는 임영웅의 전체 촬영 과정을 관찰한 후 임영웅이 그의 자리를 맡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임영웅이 음악 프로그램 엠씨의 모든 품질을 갖추고 있으며 목소리, 외모, 그리고 재능, 그리고 그가 방송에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성준의 제안을 거절하면서 아직 받아들이기에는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제안에 감사하다고 표현했지만 그런 중요한 역할을 맡기 전에 아직 배울 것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한편 제작팀은 임영웅을 엠씨 김성준과 함께 공동주최로 초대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시청자들, 제작팀, 그리고 아티스트들을 복면가왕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기대하는 상태로 두었습니다.